안녕하세요, 레뚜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른네 개 액괴 다섯 개를 해볼 거예요. 네, 지금 예쁜 색들이 나름 많아서 어떤 색이 나올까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액괴는 설렘 가득 딸기 우유 액괴입니다. 음, 되게 퐁당하고 쫀쫀하고 폭신하기도 하고 탱글하기도 해가지고 되게 좋아했던 액정이에요. 영상이 있습니다. 네, 이 액괴는 아직 이름은 정하지 못했는데 편집할 때는 이름을 정해서 갈 거예요. 네, 올라갈 거예요. 되게 좋고 이렇게 반짝이도 있어가지고 좋은데 냄새가 좀 나요. 영상 없습니다. 네, 이거는 그 마이멜로디 액괴가 녹아가지고, 아니 녹아, 녹기보다는 좀 색이 탁해져가지고 치즈 젤리 몬스터 분홍색을 섞었더니 이렇게 이쁜 색이 나왔어요. 이거는 소개 영상 있어요. 시리즈 액괴. 네, 이거는 손민지 언니 액괴, 헬로키티 액괴예요. 이거는 지금 좀 굳어가지고 그때는 좋았는데 이렇게 굳었네요. 지금 약간 기포도 있어가지고 마블링이 안 보여요. 소개 영상 있습니다. 이거는 뇌스리 액괴인 뚱 액괴입니다. 그냥 만질게요. 이것도 시리즈 액괴 일단 액괴인데 지금 촉감도 안 변하고 색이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던 액괴입니다. 영상 있습니다. 소개 영상. 네, 이 액괴는 산뜻한 체리 타르트, 아니야 산뜻한이 아니라 그 뭐지? 산, 산토끼표 체리 타르트 액괴예요. 이게 되게 마블링도 좋고 그런데 제가 방금 만져가지고 약간 기포가 있네요. 네, 영상 있습니다. 네, 이거는 심실에서 만든 퐁당 액괴인데 이 층은 이렇게 반죽도 잘 안되는 별로 촉감 안 좋은 액괴고요. 일 층은 이게 밑에가 녹았고 그런데 좀 최악이네요. 네, 영상 없습니다. 네, 이 액괴는 벚꽃 젤라또 액점이랑 찐득포도, 아니 찐득 복숭아 생크림 액점 섞은 건데 되게 좋아요. 이거 제가 좀 뚜껑을 열어놔가지고 아주 조금 굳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좋은 액점입니다. 영상 있어요. 네, 이 액괴는 다예 액괴인데 이게 제가 고체용화에는 네 개만 넣었는데 마블링이 좀처럼 보이지 않는 그런 액괴입니다. 소개 영상 있습니다. 시리즈 액괴예요. 네, 이 액괴는 바나나 슈크림 라떼 액정입니다. 되게 좋아요, 이거. 이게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영상이 날아가가지고 못 올렸어요. 근데 혹시나 탱글하고 좋아요. 영상 없습니다. 이거는 크림치즈 옥수, 옥수수빵 액괴였나? 네, 아무튼 그 액괴일 거예요. 이거는 영상이 올라갔습니다. 이 뒤에 폭신하고 좋은데 아직까지 살아있네요. 네, 영상 있습니다. 이거는 실시간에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만든 건데 이렇게 이 층으로 나눴어요. 이거는 굳이 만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없습니다. 이거는 시리즈 네, 에, 짱구 액괴, 그러니까 캐릭터 시리즈 액괴 짱구 액괴이자 그 치즈 커스터드 푸딩에 물풀을 추가한 액괴입니다. 이거는 물풀 추가하기 전이 더 좋은데 추가해버렸어요. 좀 녹은 느낌이긴 했는데 그래도 안 묻었었거든요. 영상 있습니다. 이거는 옥수수빵으로 올라갈 뻔했던 액정인데 그때 당시에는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찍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녹은 느낌이 있어서 좋아졌어요. 영상 없습니다. 네, 이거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액괴예요. 지금 제가 서른네 개 액괴를 가지고 있는데 그중에 top 쓰리 안에 들 만큼 진짜 제가 진짜 애정하고 좋아하는 액괴입니다. 이게 달표 액괴인데 달표에 비해 너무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아무튼 진짜 너무 좋습니다. 영상 있습니다. 소개 영상. 네, 이거는 어제 실시간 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만든 액점인데 되게 좋아요. 이거는 만드는 방법도 되게 간단하고 아, 수제 액괴가 들어가긴 했는데 진짜 좋아요. 영상 없습니다. 이거는 돌리 액괴인데 좀 굳었어요. 이렇게 마블링은 좋은데 굳어가지고 굳이 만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있습니다. 네, 이거는 커밋 액점입니다. 되게 푹신하고 좋은 액점인데 이게 진짜 좋아졌어요. 영상에서 진짜 안 좋아 보였는데 지금 좋아져가지고 영상 있습니다. 소개 영상. 네, 이거는 그냥 심심해서 만든 녹차 액괴입니다. 이렇게 마블링 되게 진한 액괴입니다. 영상 없습니다. 네, 이 액괴는 제가 영상 올릴 쯤에 되게 고민 중인 액괴예요. 제가 이거를 감상하는 거를 찍긴 했는데 말했듯이 감상 시간대 그거를 잘못 찍어가지고 네, 영상이 더럽게 나온 것 같아서 올릴까 말까 고민 중인 액괴입니다. 아무튼 영상은 없습니다. 네, 이거는 하늘 하늘 액괴인데 이거는 시리즈 액괴에 있는 액괴예요. 바닥에 좀 있네요. 이건 하루 액괴여서 이누야샤 액괴입니다. 영상 소개 영상 있습니다. 아, 이건 뒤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나 액괴입니다. 진짜 거의 역대급 진짜 마블링입니다. 쩔죠 진짜 막. 네, 영상 있습니다. 네, 이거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나 액괴가 될 뻔했던 액괴인데 뭔가 좀 별로인 것 같아서 저 액괴로 다시 만들었어요. 이거는 이렇게 마블링 액괴인데 좀 녹은 것 같아서 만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없습니다. 손이 좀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어제 만든 액괴인데 보라보라 액괴입니다. 아직 이름을 못 정해서 네, 영상 없습니다. 네, 이거는 포도주 액괴인데 달빛 아래서 포도주 한 잔 액괴인데 좀 굳어가지고 봉사물을 좀 많이 추가한 액괴입니다. 굳기 전에 되게 좋았는데 이렇게 지금 잘 끊겨져요. 봉사물을 많이 넣어서. 네, 아무튼 영상 있습니다. 네, 이 액괴는 눈송이 액괴입니다. 제가 어제 실시간 하기 바로 직전에 만들었던 액괴예요. 그래서 만져야 제맛입니다. 네, 바닥이 좀 묻네요. 영상 없습니다. 네, 이 액괴는 지바니 액괴인데 시리즈 액괴에서 루타쿠나 액괴였던 액괴입니다. 이게 원래 좋았는데 조금 굳었어요. 그래도 좋은 액괴입니다. 소개 영상 있습니다. 네, 이거는 영상은 없는데 약간 그거 비슷하게 나왔어요. 달토끼가 갓 쪄낸 말랑말랑 치즈떡 액괴 닮았어요. 막 구, 묽은데 잘 안 묻어서 네, 좀 닮은 것 같아요. 영상 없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액괴는 요거트 액괴입니다. 이거는 제가 요거트 통이 생겨서 요거트 액괴를 만들고 싶어서 액괴예요. 되게 퐁당퐁당하고 좋습니다. 약간 딸기 우유 액괴 촉감도 나는 것 같아요. 영상 없습니다. 자, 이제 섞어볼 건데요. 제가 같은 색 계열 액괴끼리 섞고 나머지 나중에 다 섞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섞어볼게요. 일단은 이거를 일단은 섞어볼게요. 이건 액괴들이거든요. 분홍색 액괴들인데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냄새는 별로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섞고 아까 그 거대거대한 액괴는 지금 책상에 들어가면 좀 무리일 것 같은 액괴여서 이거 먼저 이렇게 섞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통에 써, 다 섞으려고 했는데 뭔가가 통이 부족할 것 같은, 네, 부족하진 않겠네요. 네, 이거 먼저 넣고 이거를 이렇게 넣을게요. 이거는 진짜 다시는 안 만들 거예요. 진짜 너무 빨리 녹고 이 층도 별로여서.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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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네, 이제 초록색 액괴를 섞을게요. 네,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이렇게 넣었습니다. 네, 근데 나머지 액괴들은 이런 식으로 거의 다 어두운 액괴 아니면 하얀색 액괴이기 때문에 이건 다 같이 섞도록 할게요. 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꽉 차게 섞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 두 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섞으려면 꺼내서 섞어야 될 것 같은데 거실 가서, 그러니까 거실에, 그러니까 바닥에 가서 섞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거실에 왔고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상으로는 되게 애매한 색으로 나오는데 이거 지금 이거는 노란색에다가 약간 뿌린 색, 네, 약간 아이보리색이라고 하네요, 제 동생은. 네, 한번 이거를, 이거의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랑 이거 섞는 거를 까먹었어요. 이거는 하루 액괴입니다. 섞고, 이것도 섞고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육 점 구 킬로그램. 네, 육 점 구 킬로그램이에요, 이게 지금. 아, 허리 아파, 진짜. 아, 허리 아파. 아, 허리 아파. 아, 허리 아파, 진짜. 아, 허리 아파. 아, 허리 아파. 네, 그러면 일단은 네, 진짜 끝내도록 할게요. 안녕.